그래서 그냥 대픽 이후에 점필 같은 걸 써주시면은 되게 쉽게. 자, 우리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네, 깜짝스럽게 콜라보 악세사리가 출시됐네요. 6차 콜라보 이벤트, 네, 피아노 캣의 가상현실 HMD가 나왔습니다. 자, 피아노 캣이 누구냐? 이제 VR 방송하신 분인데 가슴도 짱 크고 춤도 정말 섹시하게 잘 추시는 분이니까 한번 유튜브에 검색해 보시면은 으흐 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악세사리 일단 볼게요. 네, 일단 메인 악세 하나 나왔고 추가로 코디가 나왔는데 코디 또 나왔고 그 다음에 뭐 코디 이런 건 필요 없고요. 바로 성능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네, 프로틴이라는 콜라보 전용 코디가 나왔는데 이거를 마시면은 이제 랜덤으로 네, 스탯이 오르거나 힘이나 아니면 HP나 MP가 찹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용할 때는 그냥 뭐 포징밖에 없고요. 그냥 뭐 간단하게 스탯 증가 1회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악세사리 보여드릴게요. 자, 대시 X 이터널 빔샤벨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다음 ZC ZC 후에 C를 누르면은 날리기, ZC 후에 X를 누르면은 경직기입니다. 그리고 ZX 상당히 좀 빠른 공격에 상대방 변신시키는 기술이고요. 이렇게 총 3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필, 그리고 대필 차진하면 이런 식으로 주변에 이런 VR 장비들이 떨어지고요. 연속으로 맞추면은 공중에 상대가 뭐 이런 식으로 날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점필! 이게 조금 맛있는 기술인데 지금 보시면 제가 다크 엘프에 3stack을 채웠잖아요. 이런 식으로 콤보가 됩니다. 하단 판정도 있어가지고 여러모로 참 지금 유용하게 쓰이는 기술 중 하나고요. 그리고 필살기, 리드믹 노트의 필살기인데 다 맞추면은 네, 이런 식으로 상대방만 날아가고요. 다 못 맞췄을 경우에는 저도 7.2의 데미지를 입으면서 이렇게 날아갑니다. 6.5네요. 근데 이게 보니까 그렇게 큰 데미지를 입지 않아가지고 안 맞춰도 돼. 근데 저기 실제 해봐야겠지만 조금 맞추기 어려워요. 리드믹 노트보다 조금 더 어렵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Command X. 상대방한테 이걸 던지는 건데 이걸 맞추면은 좀 디버프 효과가 생깁니다. 디버프 효과 같은 경우는 스피드와 힘이 한 칸씩 감소하고요. 세 번 부착하면은 뻥 하고 터집니다. 그리고 Command C는 그거를 저한테 부착하는 건데 총 3번 이용할 수 있고요. 스피드와 힘이 한 칸씩 증가합니다. 그리고 공격을 받게 되면은 이 tracker가 하나씩 사라진다는 사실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여기서 보면은 와, 정말 예? 하나도 안 어울리는 것 같지만 성능은 좋아요. 그래서 기본적 콤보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무콤입니다.
이게 무콤이고요. 이건 제가 찾은 건 아닌데 그 네리엘 그분이 오늘 아침에 이게 되나 안 되나 실험하셨는데 되더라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대피를 쓴 상태에서 달리기로 누르면 이제 대시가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XC를 차지. 첫 번째 대필은 그냥 대필, 두 번째 대필은 차지. 첫 번째 대필은 그냥 유지, 두 번째 대필 차지. 이렇게 하시면서 무콤을 쓰시면 됩니다. 뭐 좀 더 콤보를 쓰고 싶으면은 뭐 이런 식으로 여기 딱 맞춘 다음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무콤 자체가 되게 쉬워요. 근데 여기서 저처럼 나쁜, 이제 머리가 나쁜 애들 있어요. 그런 애들은 이거 누르자마자 극대시로 하거든요? 되긴 됩니다. 무조건 그냥 대시 유지 누르세요. 제가 이거를 대시 유지가 되는 걸 몰라가지고 극대시로 이렇게 했거든요. 하지 마세요. 그리고 두 번째 콤보는 대필 이후에 ZX, 대필 이후에 대시 X, ZX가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ZX를 확정으로 맞출 수 있고요. 추가적으로 대시 X 이후에 ZX 빨리 하면은 그냥 되기도 한다네요. 그래서 뭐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대필, 대시 X, 대시 X, 점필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대필, 대필, 점필도 됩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 시동기가 대필이라는 점, 그리고 여러가지 콤보가 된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플레이 해볼게요. 아따 출발. 자, 일단 게임 플레이 가보겠습니다. 네, 무콤을 쓰면 좋겠지만 실제로는 각이 좀 맞아야겠죠? 가드불가 기술도 아니다 보니까. 일단은 프로틴 하나 먹어주고. 오! 뭐야? 오! 자! 이런 씨야! 야! 눈 아파! 뭐 일단, 아, 진짜! 와! 와, 대박! 레전드! 와! <laughs> 아니, 진짜. 와, 와우, 정말 레전드! 어떻게 저런 화면이. 보시면 실제로 무콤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 그래서 그냥 대피 이후에 점필 같은 걸 써주시면은 되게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사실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대필 차지가 8방향인가 9방향? 그래가지고 상당히 그 필드 장악력이 좋아요. 예를 들면 이렇게 깔아만 둬도 상대방 이거를 좀 잘 밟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밟고 난 다음에 무콤을 써도 됩니다. 여러모로 참 까다로운 설치기 중 하나고요. 자, 깔아주고 밟거든. 냅두면 알아서 밟아야지. 에?
오케이! 끝났다. 까비. 하하하. 하지만 그냥도 세다는 사실. 좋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필드 장악력이 좋고요. 저 트랩 같은 경우는 벽에 있어도 벽에 딱 붙어가지고 설치가 됩니다. 상당히 좋은 성능이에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자, 일단 트랩부터 보여줄게. 이게 보면은 딱 붙어서 하다 이런 식으로 아까 트랩이 좀 설치가 무조건 되는 판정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좋은 성능이고요. 까비. 어허. <laughs> 이거 트랩 때문에? 이거 가드불가니? 잠깐만. 오! 오우! 해주고, ZX. 다다다다다. 왜 맞췄지? 이야, 안 막아진다고? 이게 가드불가라 적혀있는 거 모르겠지만 안 막아지면 너무 사기인데? 일단 여러분 상상하는 거 그대로 콤보 다 됩니다. 그냥 어쩔 대필 쓰고 <laughs> 누가 그런 싸구려 콤보 쓰래. <laughs> 자, 누가 그런 싸구려 콤보 쓰. 와, 근데 미쳤다 성능. 이게 원거리 돼서 이런 악셈 아니면은 되게 좋네요. 기본적으로 메커니즘 되게 좋네. 걔들 공방에서 악세 못 쓰는데 왜 사는 거냐고요? 써주는 데가 있긴 해요. 주네픽 12인이라고 이런 액세서리들끼리 노는 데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랜덤 아바타에서 쓰는 경우도 있고요. 어떻게든 굴러는 갑니다. 안녕하세요, 한수요. 넵! 까비. 이게 한 번에 무콤으로 죽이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약간 천천히 이제 좀 콤보 같은 거, 점프 같은 거 써주면서 압박을 넣어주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네요. 걔도 점프는 너무 사기야. 점프만 써도 좋아. 근데 좀 내가 좀 안 쓸라 노력하고 있고요. 응차! 까비. 아, 내 다리! 오케이, 너 다리! 오케이, 넣어주고 오케이, 가자. 까비. 아, 또 밟았다. <laughs> 나이스. 이게 보면 트랩이 상당히 좋다니까?
무콤 자체 <laughs> 잘 가시고요. <laughs> 뭐 이 정도입니다. 그럼 이 약세가 얼마나 센지 한번 10인에서 직접 맛보러 가볼게요. 자, 그럼 한번 12인에서 해볼게요. 일단 점프를 많이 쓰기 위해서 골렘을 꼈고요. 그리고 기동성을 안전화하기 위해서 날개 코디를 꼈습니다. 이야, 가볼까? <laughs> 자, 일단은 바로 점필 폭격 하다가 위험할 때 이제 날개 써주면서 도망가주는 모습 좋은데? 다라라라락 다라라라. <laughs> 그리고 필드 먹을 때는 이렇게 대필 딱 깔아주고, 그렇지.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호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오 오, 안 죽어요. 오케이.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자자자 다다다다다. <laughs> 아니, 점필이 좀 많이 좋네요. <laughs> 아니, 하단에 다다리트에 폭격기에 번지력에 연속 사용에. 이거 잠깐만 내가 생각해. 오오, 두꺼비 오냐? 이 command C를 3번 쓰면 증가하잖아. 이 상태에서 안 맞으면은 스피드 3칸도 먹는 거 아님? 아니, 여기 필드 먹으면은 다시 그냥 폭격기로 이제 <laughs> 뺏어주고 대필 깔아주고. 이야, 다다다다다. 여기 뭐, 오케이. 자, 이때 한번 빔샵에 써주고. 이거 안 띄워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laughs> 이게 이러면 안 띄워주는데. 이 대필만 써도 좀 많이 좋네요. 성능이 너무. 일단 공방에서 써. 아니, 이게 말이 돼? 밟았다. 아! 맞춰주고. 그래 얘들아, 무섭지? 이거 밟으면 죽는 거야. 에? 딜도 좋아 심지어. 와, <laughs> 판정도 아이고 마무리. 뭐 이 정도 성능입니다. 아마 <laughs> 힘들 것 같은데 이거 근데 근접 판정이야? 나 궁금한 게 이게 점프 근접이야? 보고요 한번 껴보자. 이거 근접 아니면 현재 나온 막 에픽들도 좀 때릴 수 있는 거 아님? 아, 아쉽네요. 근접이 아닙니다. 원거리네요. 까비. 아, 이건 좀 아쉽네. 근거리였으면 미쳤지. 뭐 그렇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오늘 피아노 캐님 콜라보 학살이 가상현실 HMD 써봤고요. 일단 성능은 뭐 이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원거리 내성이 없을 뿐이지 순위로 치면은 한 top2? 그 정도 될 것 같네요. 워낙 이 학세가 이제 원거리 내성이 백실드가 있어서 사기지, 이거 빼면은 이제 훨씬 더 셀 것 같네요. 뭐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기회가 되면 써보시죠. 녹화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일단 원거리 판정이 하거든요. 보그가 터지는 거 보니까. 근데 이게 바닥 판정이 근거리면은, 야! 바닥 판정 근거리네. 야, 이러면 좀 말이 달라지는데? 야, 미사일은 미사일이지만, 잠깐만, 쟤는 왜 안 맞냐? 다다다다. 봐봐. 와, 그럼 여기다가 맹독 바르면 되는 거 아니야? 이야, 개좋다. 이 정도입니다, 성능. 이것도 근거리일 거 아니야. 이야, 그러니까 이거 하고 다다다다다 해도 원거리 내성 있는 친구한테는 들어간다. 대필은 가드 불가던데? 봐봐, 대필 가드. 봐봐, 가불이야? 아니, 이거 그럼 이거 쓰고 하단 코디 써도 되겠다. 아니.